몸풀 때부터 따라하는 거 아니었어요? 누가 날 이렇게 찍나 했는데 아 이게 있구나. 알고도 제가 숙소 찍- 찍어야 되는 거예요? 따로 그 뭐 떨어지는 게 없나요? 음, 너무 좋다. 그냥 민 맞죠? 이거 근데 그거 그거 잘 알고 싶다. 어떻게 따라가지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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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습니다. 형님 오늘 승리수가 한마디 부탁드려요.
아, 오늘 홍석이가 수비 잘해가지고.
제가 한번 내일 한번 다, 다 분위기 해보겠습니다.
그러지, 그러지. 그러지.
아, 코치 피스요. 수고했습니다. My cam, my cam. 야, my cam.
예, 예.
어, 오늘 성모 형 인터뷰 한마디 해야 돼요.
어, 어.
성모 형 오늘 형 때문에 이겼거든요.
우리 팀원들, 우리 특히 훈이가 네, 저한테 좋은 멘탈과 그런 말을 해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역시 성모 형 인성 좋죠?
화이팅!
그 진경씨 자유투 두 개 왜 못 넣었어요?
죄송합니다.
너 그렇게 할 거면 집에 가세요, 수원에.
예?
인사 한마디 해주십시오.
친한 척하네?
이상의 꽃. 어, 마이켈. 오늘 삼십육 분 뛰었어요?
다 줄래?
<laughs> 예. 연민이 형. 오늘 저랑 같이 한 건 했어요, 형이. 한번 쳐.
벤치 앉아있던 게 계속 되는 거야?
<laughs> 오늘 홍석이가 좋은 활약했죠?
다행히 수비에서 좋은 모습 보여 다행이네.
예? 수비에서 구멍 오늘 장난 아니던데.
예? 뭐. 오늘 거의 뭐 뭐가 되기만 하던데.
그러니까는 골 밑에 커버 들어와야 될 타이밍 다 놓치던데.
원래 블랙홀이었는데 이제 조그만하게
밖에 안 보던데?
아니, 안 보아지는 거야.
그쵸, 거기까지 했습니다. 어, 저희는 지금, 어, 시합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오늘 밥을
어, 내일은 몇 점?
<laughs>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.
자신 없는 모습을 보이고 그래?
아닙니다. 최선을 다해서 제가 또 해보겠습니다. 우리 팀, 우리 팀 트레이너예요. 우리 팀 트레이너.
이거 소개해줬어요?
해줬어, 해줬어.
선수보다 더 먹는 트레이너.
아, <laughs> 오늘의 메뉴는 김치찌개, 뭐 각종 반찬들. 저기요, 이거 창난젓인가요?
명란젓.
명란.
좀 더 드릴까요?
네, 명란젓 좀 넣어주세요.
오리 불고기.
진짜 맵다.
팬들은 이걸 더 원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지. 그런 거 약간 좀 원하시네. 형 얼굴보다 내 얼굴 좀 더 원하시네. 오바로. 아, 오늘 성문 오마코스 앞에서 거 봤어? 솔직히 뽀록이었어요? 아니면 딱 감이 있었어요? 뽀록이었어요. 아, 진짜.
보러 진짜
아,
최성모 오누아쿠가 앞에 있습니다.
높, 높은데요.
자, 흔들어 놓고 던졌어요. 석점. 어, 명중시킵니다.
그냥
약간 천재성이 있었네. 약간 천재성이었어.
역시 평론가네.
<laughs> 약간 천재성.
말하는 게 평론가야.
여기는 우리 통이 형. 통이인데 인스타 여자 좋아요 너무 많이 눌러. <laughs> 인스타 여자 좋아요를 너무 많이 눌러. 여기 누르고 싶지만 안 되는 분.
골라서 누르잖아요.
<laughs> 골라. 자, 여러분, 용국이 형이 그 인스타 좋아요 눌러주면은 다 받아주십시오. 말미로 훈장이에요. <laughs> 벌써 잘 풀리냐?
게임이 잘 풀려야 되는데 여기서 잘 풀려. 아, 그게 좀 아쉽네요.
한번 나와요. 저쪽 게임이 졌어. 자, 우리는 지금 밥을 먹고 어, 이제 스타벅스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아, 나 매니저 형? 따라와.
허훈은 가지가 없습니다.
매니저 형?
허훈은 귀하게 자라서 가지가 없습니다.
사람들이 다 이런 줄 알아요.
예훈아, 그 안에 뭐 있냐?
팬분들이 주신 어마어마한 거예요. 항상 가슴 속에 이렇게 품고 다니잖아.
속지 마세요. 표정 바뀌는 거 보이시죠?
이거 계속 켜놔야겠다.
조심하세요.
나 어렸을 때 레고 개쩔었어요.
레고 말고 레고 완성된 걸 샀겠지.
그치, 이걸 완성된 걸 샀겠지 옆에서. 또, 또, 또 그런 데서 가가지고 자기가 만들었다고 자랑했겠지.
형 알잖아.
아, 또 애들 돈 애들 돈 주고 시켰겠지 또.
친구들한테.
<laughs>
진짜 나는 한 삼 미터짜리 배도 만들었어.
삼 미터요?
어.
그럼 타고 나가지 그랬어.
빠바바밤빰 빠바바밤빰. 훈이가 쏘는 스타벅스. 훈이가 자주 스타벅스를 사나요?
아, 그럼요. 또 돈을 또 기가 막히게 쓰는 친구는 있는 게 돈뿐이었거든요.
그렇지.
여기 여자 보려고.
사람은 검소하게. <clears throat> 원래 요즘에는 자기 그 flex가 대세거든. 겸손도 좋지만 너무 겸손한 거는 좀 비호감이다. 우리 이제 커피를 마시고 이제 제가 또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치료 받을 때 다시 캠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허훈캠. 아, 형. 아, 나 감기 얼마. 형 감기잖아. 바이러스 덩어리 아니야. 아, 비켜.
다 나왔어.
아, 진짜. 제가 지금 허벅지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, 제가 지금 허벅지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그러지 마, 서로.
이게 각, 각도가 있는데, 잘 나오는 각도가.
그래도 잘생겨서 아무 각도나 잘 나오잖아.
이게 바로 그 요즘 그 눕방.
남친 컷?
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
여기까지 찍어야겠다. 오늘 많이 찍었다. 팬분들이 나한테 주신 선물 하트. 덜덜 덜덜 덜덜.
아, 찍었죠.
<laughs>
편집하면 안 돼.